일로와. 그렇지. 이런 식으로. 브라보 엘티토님. 들어왔네요. 자, 저는 캔으로 먼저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놀아볼게요. 바이슨부터 하네. 어? 뭐야 이게. 썰매 잡기도 안 됐어. 자. 자. 아, 박종호님 어서 오십시오. 화이팅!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의 바이슨이 과연. 야, 그렇지. 자, <laughs> 뭐야 이거 바이슨. 잠깐만, 이 바이슨을. 자, 바이슨을 막 쓰네. 배가 좀 볼게요. 어떤 식으로 하나. 잡기 좋다. 실수. 자, 과감하게. 자, 강태풍님, 거마 강태풍 왔다 출첵. 반갑습니다. 그러게요. 볼게요. 뭐야 이거. 이 친구가 캔에 약하나? 자, 제가 가일할 때는 이 친구가 되게 까다로워요. 특히 베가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오늘도 이슬 두 명 만나게 먹었어요. 황짬뽕님. 와, 짬뽕. 너 잘못 골랐잖아. 너 바이슨 해야지, 바이슨. 자, 요거 실수로 잘못 골랐어요. 바이슨 한번, 베가 한번, 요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제가 2대0으로 앞서는 거고 3대0이 아니고 10단 선승이 됩니다. 저는.
아유, 스코어 헷갈리게 왜 이런 실수를 했어. 차라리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안 되는구나. 그것도 안 돼요. 스코어가 다시 엉망이 됩니다. 아닙니다. 제가 캔은 제가 약간 좀 부족함을 느끼는데, 그랬어요. 이 친구가 좀 잘 안 되는 건지 어쩐 건지. 앞으로 뛰어? 한번, 어우, 자, 글로 점프 안 되지. 아, 보고서 때리는 건데, 와, 야, 너무 자신 있는 거 아니야 너? 아하, 아하. 자, 이제 몸을 좀 풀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 근데 스타일이 굉장히 공격적이네요, 보니까. 스턴 아니야? 아, 이걸 또 바로 잡고. 아이구야. 몸이 좀 풀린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초반에는 좀 간을 봤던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저 잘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못하는 친구가 아닌데. 자, 도망가! 아, 스턴이었어. 자, 위기가 한번 왔죠. 일부러 마지막 펀치는 공중에서 때렸어요.
자, 아이, 족밥 아닙니다, 김태숙님. 예. 너무, 예, 이 친구 잘하는 친구예요. 한때 이 친구가 장춘에서 1등 했던 친구예요. 아무도 이 친구를 이길 수가 없었던 친구예요. 명예가 있는 친구입니다. 예. 자, 네. 아니, 제이밥이라고 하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 근데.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겨, 말씀하시는 게. 아니, 시청자분들이 눈높이가 다들 높아지셔가지고. <laughs> 와, 약발 안 심어지는 거 봐. 바로 던졌어? 야. 어? 자. <laughs> 아니, 김태숙님 말씀하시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근데. 지금 김태숙님은 제 눈높이에서 지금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laughs> 제 눈높이에서. 자. 아, 걸렸다. 늦었고. 와, 이걸 튕겨? 그렇지. 자. 야, 이걸 피해? 아, 굉장히 빨리 빠릇빠릇하게 움직이는 스타일. 일로와. 그렇지. 이런 식으로. 브라보 엘티토님. 아, thanks bro. 거마 간만에 인사드리네요. CH님 어서 오십시오.
일로와. 아, 제 멋진 콤보. 저만 하는 콤보. 요거 한번 때리려고 그랬는데 마지막에, 아, 약발 맞고 안 죽었으면 마지막에 요거 아시죠? 요거 CPS 깃방맹이로 끝을 낼 수 있었는데, 잠깐만. 근데 야, 너 이거 이렇게 되면은 내가 너를 후원하는 보람이 없는데 좀 잘 좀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가면 또 재미가 없어져요. 막 잡으려고 그래. 맞는 거 보고 어이 된다. 얘 왜 이러지? 사람 잘못 골라왔나? 응? 뭐야? 아니, 아, 좀 성의가 없어 보이는데? 아니야, 이 친구가 이렇게 못하는 친구가 아닌데. 지금 6대 1인 거거든요. 아까 이 친구가 한번 잘못 골라서. 이상하네. 이거 봐. 열심히 안 해요. 끝까지. 뭐야. 와씨, 넘었네. 어? 어? 와, 잠깐만. 오히려 얘가 쇼츠 뽑으려고 그러는데? 오히려 자기가 쇼츠 뽑으려고 그래요. 나도 뽑자, 그러면. 이 친구가 저기 단체전에서 나온 적도 있는데 좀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스타일이기는 한데 좀 성의가 안 보여. 쇼츠의 노예가 돼버린 유저들. <laughs> 서서 W하고 날라 뺨치기까지 하네. ABC한테도 연락이 왔습니다. 잠깐만요. 자,
선녀가나볶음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거 안 됐어. 맞는 거 보고 반달. 아, 이 친구도 쌀량처럼 잡는 게 되게 좋아요. 예, 이 친구가 한때 진짜 장춘에서 1등이었던 친구였어요. 네. 광명의 구후에 나왔고요. 왜 이렇게 안 돼? 뭐 하는겨? 이거 막 밀고 들어와. 자, 저 똥 마렵다고요? 하광민이? 아, <laughs> 진짜. 저 똥 마렵나? 얘 왜 이러냐. 선수 명단에서 제명해야겠네요. 제가 부르기는 좀 그렇죠, 이제. 일로와. 아, 초이스가 잘못된 것 같아. 사실, 오늘, 누구를 초대하려고 했는지 아십니까? 예. 철편. 철편이 이제 한국 사람과 게임합니다. 예. 오늘 철편하고, 가가전이란다. 가일로 한번 하고, 예. 달심으로 한번 하려고 했어요. 예. 그래서 철편하고 연락도 했는데, 내일. 아, 내일로 얘기했었구나, 오늘. 예. 아까 오늘은 못할 수도 있어. 그래가지고, 예. 내일로 얘기를 했었는데, 아, 내일은 또 2대2 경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HUK님의 그 후원 경기 2대2 경기가 있는데, 그 경기를 조율 한번 해볼게요. 안되겠다. 콤보나 맞아라. 뭐야, 왜 안 눌려, 이거. 자, 아, 이 친구 마음에 안 든다. 아, 다음부터 안 부를 거야. 달심으로는 철편하고 하지 마세요, 괜히. 아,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아, 또, 예, 그런가요? 가일로 한번 했으니까 또 달심도 하고, 바이슨도 한번 해보고, 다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 마음 상하면 안 돼. 맞아. 야, 너 뭐 하는 거야? 아, 마지막에 이게 안 맞네. 머리 쓰는데? 잠깐만. 저, 보판 됐죠?
자, 나름 한다고는 하는 것 같은데 제 기량을 못 찾는 것 같네요. 하, 그런가. 이 친구가 원래 좀 급한, 그치. 맞는 거 보고. 아, 자, 초이스가 잘못됐어. 아, 철편이 오늘 했어야 되는데. 다쳤대. 자, ABC랑 놀아야겠습니다. 이거 빨리 끝내고. 맞아. 진저 자존심도 세고 남 놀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안 되겠다. 콤보나 맞아라. 자, 멋지게. 예. 콤보라도 이거 건져야지. 안 되겠어요. 아, 돈만 썼네. 아이고요, 아다리 안 맞았다. 개판입니다, 지금 개판. 저도 그냥. 와, 진짜. 하하. 니 앞에 가이주저보다 못하는 듯. <laughs> 아, 다음부터 안 부를게요. 어쩔 수가 없네요. 아. 자. 아우, 이게 잡히네? 그러니까 이 친구, 나도 맨날 똑같은 사람만 하게 그래서, 간만에 좀, 색다른 사람 없나 찾아보다가 이 친구가 눈에 들어와가지고, 이 친구 골랐는데, 예, 컨디션도 안 좋은데 멘탈도 무너진 듯. 안되겠다. 썰매 잡기도 좀 해야겠다. 그렇지. 맞는 거 보고, 승용. 아이구야! 잘못됐다. 이렇게 때리면은 나한테 구석에서 잡힐 거 알 텐데. 이 친구 알 건데. 와, 잡기는 되게 좋네.
성격이 되게 급하네. 아, 너무 막 하는 것 같아. 네, 빨리 끝내야겠어요. 아, 이거 뭐 후원을 해주고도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 <clears throat> 원래 이런 스타일인가? 아, 뭐야 이거. 아, 뭐 이렇게 일로와. 꼬챙이 부러뜨릴 거야. 아유, 아유. 아, 예전에 용왕. 아, 그 친구는 그래도 되게 열심히 했어. 그리고서 그 용왕이라는 친구는 끝나고 나서 저한테 조금 많이 큰 차이로 지고 나서 되게 속상해 했어요. 자기는 뭐 후원금, 아, 받기도 창피하다 뭐 요렇게 얘기할 정도로, 좀, 이렇게 막 하는 것 같아 이거. 에이, 야, 와봐. 아이고, 죄송합니다 형님들. 아, 그냥 나가. 다른 경기 그냥 볼게요.